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잠언 삼 장입니다. 어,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잠언 삼 장에서 우리가 눈여겨볼 표현은 바로 내 아들아 라는 표현입니다. 물론 이 표현이 일 장과 이 장에서도 여러 번 나오지만 잠언 삼 장에서 이 표현이 무려 세 번, 즉 일 절과 십일 절과 이십일 절 세 번에 걸쳐서 나옵니다. 그러면서 삼 장은 그 아들에게 어, 이런 사람이 좀 되어라 라고 이렇게 교훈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다면 잠언 삼 장이 말하고 있는 그런 영적인 자녀, 좀 지혜로운 자녀는 어떤 사람일까요? 오늘 크게 세 가지로 좀 나눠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일 절에서 십 절을 보면 먼저 복이 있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어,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은 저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기 위한 다섯 가지 조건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첫째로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마음을 다해 지켜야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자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장수와 평강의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 인자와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인자와 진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떠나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존귀의 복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셋째로 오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이심을 인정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복, 즉 형통의 복이 있다 라고 말씀합니다. 넷째로 칠 절에서 팔 절을 보면 겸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떠나라 고 말씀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건강의 복이 있습니다. 다섯째로 구 절에서 십 절을 보면 우리의 재물로 하나님을 공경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질의 복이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고 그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여 그 관계에서 떠나지 말고 겸손하게 오히려 악을 떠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우리의 모든 것을 다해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 라는 말씀이고, 이것이 바로 영적인 자녀다 라고 잠언의 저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첫 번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을 보면 어, 지혜로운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정확히 어떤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일까요? 십일 절을 보면 징계를 가볍게 여기지 않고 꾸지람을 싫어하지 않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십이 절에 보면 징계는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 방법 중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십사 절에서 십오 절에 다시는 반복하지 않도록 징계를 달게 받는 자가 지혜로운 자이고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그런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이십 절을 보면 하나님에게는 완전한 지혜가 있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지혜만이 우리의 발을 지켜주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의 꾸지람을 깨닫고 다시는 죄를 짓지 않고 오히려 죄를 이기는 자가 바로 지혜로운 자, 복 있는 자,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영적인 자녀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게 두 번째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셋째, 이제 마지막으로 이십칠 절에서 삼십오 절을 보면 어, 선을 베푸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앞에 보듯이 범죄하지 않는 것, 요거는 소극적인 자세입니다. 그렇다면 더 나아가서 선을 베푸는 것, 요거는 이제 적극적인 자세입니다. 그러므로 잠언의 저자는 이십칠 절에 힘이 있을 때 아낌없이 선을 베풀어야 한다 라고 말씀합니다. 선을 베푸는 것은 이십팔 절 내일로 미루면 안 됩니다. 이십구 절에 한 이웃에게 해를 끼치거나 삼십 절에 까닭없이 더불어 다투거나 삼십일 절에 포악하고 패역하게 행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삼십이 절에 패역한 자에게는 미워하심이, 삼십삼 절에 악인의 집에는 저주가, 삼십사 절에 거만한 자에게는 비웃음이, 삼십오 절에 미련한 자에게는 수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어, 하나님을 섬기는 자에게는 어떠한 복이 있을까요? 삼십이 절에 보면 정직한 자에게는 교통하심이, 삼십삼 절에 의인의 집에는 복이, 삼십사 절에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가, 삼십오 절에 지혜로운 자에게는 영광이 있습니다. 이처럼 영적인 자녀는 범죄하지 않는 것을 넘어서 적극적으로 선을 베푸는 자입니다. 이게 바로 셋째, 선을 베푸는 자입니다.
정리하면 잠언 삼 장은 독자를 향해서 내 아들아 라고 부르며 세 가지를 권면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는 자녀가 되고, 죄를 이기는 지혜로운 자녀가 되고, 적극적으로 선을 베푸는 그런 자녀가 되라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그런 주의 자녀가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누리고 죄를 이기고 선을 베푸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도 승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